제주지역은 전국에서 가장 치열한 고입 경쟁 때문에 학생들이 중학교 때부터 입시 준비에 매달리고 있는데요.
제주도 교육청이 2018년부터 고입 선발고사를 폐지하겠다고 전격적으로 발표했습니다. 김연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현재 제주 지역 고교 입시는 선발고사와 내신 성적을 50%씩 반영하는 방식. 올해 초등학교 6학년이 중학교 3학년이 되는 2018년부터는 선발고사가 폐지돼 2019학년도 고교 신입생은 내신만으로 선발됩니다. 고입 선발고사에 모든 에너지를 쏟아부어 정작 대입 경쟁력이 떨어지는 만큼 수시 비중이 70%까지 높아진 다양한 대입 전형에 중학교 때부터 경쟁력을 갖춰야 한다는 겁니다. 현재 서울과 부산 등 12개 시도는 내신만으로 고교 신입생을 선발하고 울산과 전북도 2018학년도부터 선발고사를 폐지합니다.
그런 변화에 우리 아이들도 대응 능력을 길러주기 위해서는 중학교에서부터 고교체제 개편이 이루어져야 한다.
제주 지역에서는 지난 2000년에도 고입 선발고사가 폐지됐지만 학력 저하와 내신 성적을 둘러싼 급우 간 경쟁 논란 때문에 2년 만에 부활됐습니다. 이 때문에 제주시 동지역 일반고 입시 경쟁이 여전한 상황에서 내신만으로 공정한 평가가 가능하냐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시험 안 보고도 학부모들이 모두 만족하고 학생들이 다 수긍하는 그 내신 성적을 어떻게 고입에 반영할 것인가. 이게 이번 그 고입제도 개선의 가장 키포인트죠. 이게 성공되면 성공이고 실패되면 실패인데.
제주도 교육청은 읍면고교에 대한 지원과 특성화고의 취업교육을 강화하고 예술 중점 학교를 운영해 동지역 일반고 편중 현상을 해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NEWS 김연선입니다.